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무려 네 달간 지속된 상황 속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더 이상의 장기화를 멈추기 위해 초강수를 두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개전 이후 처음으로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에 빼앗긴 크림반도에 미사일 공격을 감행한 것입니다. 러시아가 이천십사 년 합병한 크림반도의 지도자 세르게이 악슈노프는 텔레그램을 통해 체르노모르네프테가스 소유의 시추시설이 미사일 공격을 받았다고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올렉시 레즈니코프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크림반도와 돈바스를 포함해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을 모두 되찾을 것이라는 의사를 확고히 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정보당국 지유알은 이번에 공격당한 크림반도의 시추시설뿐만 아니라 크림대교에 대한 기술적 문서를 획득했다는 사실을 공개해 주목을 모았는데요. 이로 인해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군의 크림반도 습격이 이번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남부 헤르손 전선에서 공세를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군은 조금씩 기세를 잃으며 진격 속도가 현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헤르손을 장악한 러시아군이 지난 사월부터 요새화를 진행시켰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헤르손 주도로에 진입하는 경로에 설치된 러시아군의 콘크리트 진지나 지뢰 살포지대 돌파에 애를 먹고 있으며 전략적 거점 마을에 세워진 요새를 뚫어내느라 많은 시간을 소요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의 요새화 거점들을 무너뜨리기 위해 도네츠강에서 러시아 제구십 근위 전차사단을 격파했던 정예부대 제십칠 전차여단을 이곳에 투입시켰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훌륭한 성과를 거둔 정예부대라고 해도 헤르손 전선을 단숨에 돌파하기는 어려워 보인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병력을 증원하는 동안 러시아군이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군의 병력 추가에 대응해 러시아군 역시 크림반도에서 증원군을 투입하기 시작했다고 말하며 크림반도를 통해 병력 충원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게다가 러시아 본토와 연결되어 있는 크림반도는 병력뿐만 아니라 남부전선에 수많은 무기를 보급하고 있어 이곳을 끊어내지 않는다면 지지부진한 현 상황은 한동안 계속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또한 크림반도 인근에 있는 석유 및 가스 시추시설의 존재는 러시아가 세계 각국의 경제 제재를 혼자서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었죠. 유럽연합의 정상들은 올해 말까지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금지하는 법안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헝가리의 반대를 수용해 유조선을 통한 러시아산 원유만 우선적으로 제재를 가하고 송유관을 이용하는 수입은 일단 허용하는 절충안으로 합의를 보았는데요. 미국은 지난 삼월 일찌감치 러시아의 원유와 천연가스 수입 금지를 결정했으나 미국에서 러시아 원유가 차지하는 비중은 삼 퍼센트에 불과해 상징적인 효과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원유 수출 물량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는 유럽은 상황이 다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유럽의 석유 금수 조처는 러시아에게 큰 타격이 될 수도 있겠지만 유럽 역시 엄청난 손실을 피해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나라마다 사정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러시아에 대항하는 국가들의 결속력을 느슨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의 원유 의존도가 높은 헝가리와 슬로바키아가 극단적인 석유 금지 법안을 반대하고 나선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 등 중동 국가가 러시아에 대안으로 나서 주어야만 했는데요. 두 나라는 하루 최대 이백오십만 배럴을 증산할 여력이 있으며 이란 역시 최대 백삼십만 배럴 가까이 되는 양을 증산할 수 있어 러시아산 석유의 공백을 메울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나왔죠. 하지만 증산은 각국의 정치적, 경제적 환경과 얽혀있기에 그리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문제가 아니었으며 그 중에서도 미국과 갈등을 겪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는 증산 요청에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유럽이 러시아의 석유와 완전한 이별을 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는 당장의 시점에서는 미지수였는데요. 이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서방의 에너지 자원 거부가 향후 몇 년간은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자국의 기업 회동에서 나왔으며 단지 기업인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뱉은 말이 아니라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주목을 모았습니다. 블룸버그 산하의 연구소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에 따르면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올해 러시아의 석유와 가스 매출은 이천팔백오십억 달러로 전년에 비해 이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팬데믹이 완화되면서 에너지 수요 회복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분위기는 이를 더욱 가속화시킬 것이며 이런 현상은 겨울이 다가올수록 심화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게다가 일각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산 밀수출을 막고 있는 것이 단지 흑해의 항구, 오데사 점령만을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동유럽 역사 전문가인 티모시 스나이더 예일대 교수는 지난 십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러시아는 기아 계획을 가지고 있다며 러시아 정부가 유럽과의 다음 전쟁을 준비하는 일환으로 개발도상국 상당수를 굶기려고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스나이더 교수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산 식량 수출을 계속해서 막을 경우 수천만 톤의 식량이 창고에서 썩을 것이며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수많은 국가가 기아에 시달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런 계획에 단순히 우크라이나의 국가 경제력을 약화시키는 것만이 아니라 식량 부족 사태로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에서 숱한 난민을 발생시키고 유럽을 불안정하게 만들 것이라고 지적했는데요. 그러면서 그는 이런 기아 정치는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독재자들이 즐겨 사용하던 방식이라고 비난했습니다. 현재 러시아 정부는 흑해 봉쇄를 풀라는 국제적인 압박에 서방이 먼저 경제 제재를 풀면 그렇게 하겠다는 뜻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게까지 치닫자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계획을 저지하기 위해 엄청난 강수를 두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근 발생한 크림반도 시추시설 타격 사건의 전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우크라이나 측이 아니라 러시아 측에서 공론화시켰다는 점에서 더욱 집중을 모으고 있는데요. 칠러 매체 타스는 우크라이나군이 오데사 지역에서 미사일 공격을 감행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로이터 통신과 알자지라 등의 외신들은 세르게이 악쇼노프의 말을 인용해 우크라이나군이 오데사 남쪽으로부터 칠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러시아 소유의 석유 및 가스 시추시설을 미사일로 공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크림공화국은 러시아가 이천십사 년 삼월 우크라이나로부터 빼앗은 크림반도에 세운 자치주로 세르게이 악쇼노프는 이곳의 주지사를 맡고 있어 우크라이나군에 의해 공격을 받았다는 사실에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이 공격한 시추시설은 총 세 곳으로 사건 발생 당시 시설에 있던 사람의 수는 총 백구 명이었으며 작업을 하던 아흔네 명은 공습경보와 함께 대피했고 경비 병력 열다섯 명만이 시설에 남아있을 때 미사일 공격을 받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어 악쇼노프는 공격을 받은 세 곳 중 한 시설에 열두 명이 있었는데 다섯 명을 구출했지만 세 명이 부상을 당했고 일곱 명은 실종된 상태이며 이에 대한 수색 작업에 착수하고 있다고 밝히며 분노했습니다. 러시아 측은 제때 가스를 방출하지 않았더라면 우크라이나의 공격으로 인해 가스 저장 시설이 폭발하며 크림반도에 엄청난 영향이 있었을 것이라고 보도했고 이는 명백한 테러 행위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미 여러 차례 민간인 거주 구역을 공격하고 체르노빌 원전을 점령하거나 자포리자 원전의 포격까지 가했던 러시아가 이를 비난할 자격은 없다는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씨엔엔은 러시아가 이천십사 년 삼월 크림반도를 강제 병합할 당시 우크라이나 소유의 시추 시설을 탈취했으며 러시아 측은 해당 시설을 석유와 가스를 시추하는 목적으로 사용할 뿐만 아니라 군사적 정찰 목적으로도 활용하고 있어 충분히 전략적 목표물에 해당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군은 이번 사건에 대해 우크라이나 흑해에서 시추 시설에 대한 우리 군의 미사일 공격이 러시아의 가스 생산을 다소 방해했다는 사실만을 짧게 전달했습니다. 이 같은 큰 사건을 별일 아니라는 듯이 말하는 우크라이나 측의 태도는 다소 의구심을 가지게 했는데요. 처음에는 러시아의 보복 공격을 우려한 우크라이나가 이 일을 크게 키우고 싶어 하지 않아 쉬쉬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우크라이나 정보당국이 공개한 사진 한 장으로 인해 실상은 정반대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러시아와 크림반도를 잇는 유일한 통로인 크림대교에 대한 모든 것이 기술되어 있는 문서를 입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보당국 지오알은 무려 이백사십이 페이지에 달하는 문서 전문을 첨부하며 지형, 노면, 교각, 출입구 및 복합단지의 모든 기반 시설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전부 인터넷상에 공개해 러시아 수뇌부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는 이번 시추시설 공격 때처럼 언제 날아올지 모르는 공격에 대비해야만 했고 크림대교를 건너야만 하는 사람들은 자연히 공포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남부 지역은 러시아의 반감을 가진 민간인들로 구성된 파르티잔들이 세력을 확대하고 있어 굳이 군이 나서지 않더라도 크림반도의 게릴라 공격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크라이나 정보 당국이 기밀 문서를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공개한 이유였는데요. 일각에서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의 크림반도 탈환 계획이 시추 시설 타격을 신호탄으로 시작되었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부디 우크라이나 땅에서 발생하는 비극이 하루빨리 마무리되기를 바라며 평화를 되찾기 위한 노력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